안녕하십니까. 분당갑 국회의원 국민의힘 김은혜 의원입니다. 다사다난했던 2020년 항상 지역사회를 위해서 힘써주신 사회복지사 여러분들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올해는 전 세계적인 전염병으로 인해서 복지 사각지대가 더욱 적나라하게 드러난 한 해였습니다. 그러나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성남시 사회복지사 여러분들은 지역 사회복지의 든든한 구심점으로 묵묵히 자리해 주셨습니다. 어느 때보다 힘든 시기에 사회적 지원과 배려가 필요한 사람들의 곁을 한결같은 마음으로 지켜주시고 노력해 주신 것에 대해서 이 자리를 빌어서 고개 숙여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그러나 아직 우리 사회는 해결해야 할 과제가 많이 남아 있습니다. 사회복지사 여러분들의 처우는 아직도 열악하며 많은 위험에 고스란히 노출되어 계시다는 걸 잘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어려움을 제도적으로 보완해 나가는데 지역 국회의원으로서 최선을 다해 노력하겠습니다. 비록 올해는 반가운 마음을 잠시 접어두는 연말이지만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길 바랍니다. 다가올 신축년 새해에는 더욱 행복한 일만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